오늘 본문 말씀 베드로전서 1장 23절. 베드로전서 1장 23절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썩지 않고 더럽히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는 썩지 않을 씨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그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살게 하는 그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살리셔서 구원이라는 선물을 그저 값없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 십자가 위에 죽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죽으실 그 죽으심은 우리와 상관이 있는 죽으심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겠죠. 그렇지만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구원으로 이르게 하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믿음을 실현을 하신다는 거예요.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들이 이제 구원받은 것으로 끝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신분 가지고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의 백성이 되어져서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상급이 있다는 거예요. 그 상급이 곧 칭찬과 영광과 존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상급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제일 먼저 순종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순종과 불순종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순종이라는 그 좋은 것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돌보심을 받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그러한 능력이 우리 가운데 넉넉하게 허락되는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영적인 성장을 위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이러한 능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때 무엇으로 성장해야 돼요?
베드로전서 2장 2절의 말씀에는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믿음에 있어서 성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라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갓난아기가 그 어미의 젖을 사모하는 것처럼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하나님의 그 말씀을 사모할 때에 그 말씀이 우리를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66권으로 기록된 말씀이지만 그러나 이 말씀은 곧 요한복음 1장에 보니까 하나님이라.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므로 이 말씀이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먹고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읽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을 읽고 듣고 그 가운데 기록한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는 이유가 있다고 그래요. 우리가 왜 영적으로 성장해 나가야 하는지, 그 이유는 두 번째로 예수님과 하나 되는 삶을 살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를 더 알자, 예수를 알되 더 알기를 원하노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를 알되 더 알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지 않고서는 그 예수님을 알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나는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이 나를 모르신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한 나라의 대통령인 국가의 우리 지금 현재는 문재인 대통령님이시지만 문재인 대통령을 우리는 다 알잖아요. 우리는 다 문재인 대통령이 한국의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걸 다 알고 있지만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은 나를 몰라요. 우리 각 사람을 모릅니다. 이와 같이 그것은 안다라고 완전히 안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이 나를 모르면 그것은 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나를 알고 나도 하나님을 아는 것, 나도 문재인 대통령을 알고 문재인 대통령도 나를 아는 것, 이것이 서로 간의 교통이 이루어짐으로 안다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요, 바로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내가 하나님 안에 있으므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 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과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요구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갓난아기가 갓난아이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져서 이로 말미암아 너희의 구원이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주여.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알고 주님이 나를 안다는 그 사실 앞에서 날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영화를 올려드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러한 자들에게 있어서는 무엇이 요구됩니까? 바로 행동이 요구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떠한 행동을 합니까? 하나님을 알고 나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도 나를 안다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 나가서 그 좋으신 하나님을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복음을 전하는 자로 행동으로 옮겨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능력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것들이 거듭날 씨로 된 것이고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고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같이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이 나를 살리기도 하고 이 말씀이 나를 죽이기도 하고 이 말씀이 나를 또다시 일으키시기도 하고 세우시기도 하시고 우리는 뒤로 물러갈지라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라도 넘어지고 자빠지지 않는 것, 실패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예수님이 나와 함께 날마다 나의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을 동행한다는 그 사실 앞에 우리는 날마다 감사를 드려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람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의 이름을 붙잡고 있을 때는 포기하거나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이요. 아버지 하나님의 그 택하신 그 좋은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26장 36절로 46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기도가 나옵니다. 26장 36절부터 우리 46절까지 말씀이 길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 동안도 이렇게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저희가 자니 이는 저희의 눈이 피곤함이로라.
아멘.
또 저희를 보시고 나아가 세 번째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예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웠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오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coughs> 이와 같이 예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마음을 다 아셨어요.
아멘.
제자들이 어떻게 행동할 것이며 예수님의 그 말씀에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도 예수님은 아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지금 우리의 반응과 행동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이 나를 살게 하지 못하면, 그 말씀이 나에게 있어서 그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을 때는 우리에게서 나타나는 그 증거들이 어떠한 증거들이 나올 것이라는 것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는 기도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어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러나 예수님은 기도의 필요성을 아셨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해야지만이 된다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기도를 목숨처럼 여기셨어요. 기도를 쉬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기도하는 그들을 제자들에게 본으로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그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하여 주기도문을 통하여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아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어떠한 기도든지 어떠한 문제 앞에서도 어떠한 기도를 응답받기 위한 기도를 할 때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를 하라는 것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할 때에 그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예수님도 아셨고 또한 믿는 우리들도 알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라고 기도하실 때 예수님도 통곡으로 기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눈물로 기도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고 예수님처럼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기적과 이사를 하나님 앞에서 나타나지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어떤 좋은 곳보다도 천국은 가장 좋은 곳이다.
아멘.
이 땅에 그 어떤 좋은 것보다도 천국은 가장 좋은 곳이다. 그러나 지옥은 그 어떤 세상의 나쁜 것보다도 가장 나쁜 것이 지옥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그렇지만 우리는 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아 그 가장 좋은 천국을 그저 값없이 선물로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를 누리는 자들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 예수님 우리 위하여 하신 그 공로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이 오늘도 이러한 자들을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부활하셨을 때요, 그 예수님의 부활한 현장을 목격한 사람이 500명 정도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 목격을 하고도, 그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을 보고도, 예수님이 가시면서 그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을 듣고도 도망간 380명. 그러나 나머지 120명은 믿음으로 예수님 오실 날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기도하고 기다린 줄 믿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여기 계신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화평방송을 지켜보시는 여러분, 나머지 120명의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아멘.
도망간 380명 속에 혹시 내가 끼어있지는 않은지 생각하는 이 한 주간이 특별한 고난주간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아멘.
이제 부활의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심령이 가슴이 부풉니다. 심장이 막 뛰어요. 아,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지. 그래, 부활절 기다려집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기다리면 반드시 좋은 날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아, 아멘.
기도드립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실 때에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 그 어떤 좋은 것보다도 더 좋은 천국을 선물로 주신 예수님, 그분 앞에 날마다 감사하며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멘.
우리의 환경이, 우리의 생활이 하나님만을 찬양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